시험에 4번 떨어진 한 남자. 그는 절망 끝에서 자신을 예수의 형이라고 믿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 하나로 중국 대륙 전체를 불바다로 만들었죠. 그의 이름은 홍수전. 그가 일으킨 반란으로 2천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제1차 세계대전보다 더 많은 피가 흐른 역사상 가장 미친 내전이었죠. 모든 것은 끝없이 이어진 실패와 광적인 신념에서 비롯됐습니다. 지금부터 한 남자의 망상이 어떻게 거대한 제국을 무너뜨렸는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1814년 1월 1일 중국 남동부 지역의 한 농가에서 홍수전이 태어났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놀라운 학습 능력을 보여줬고 가난한 농가였지만 부모는 온갖 희생을 감수하며 아들에게 최고의 교육을 받게 해주었죠. 언젠가는 높은 관직에 올라 가문을 일으켜 세우기를 바라는 마음에서였습니다. 당시 중국에서는 관리가 되는 길이 오직 하나뿐이었습니다. 바로 과거 시험이라고 불리는 국가고시를 통과하는 것이었죠. 매년 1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도전했지만 합격률은 겨우 1%에 불과했습니다. 시험 내용도 고대 중국의 경전들을 완벽하게 암기하고 이해해야 했습니다. 홍수전은 처음에는 순조롭게 시작했습니다. 예비시험에서 1등을 차지했거든요. 그 후 본격적인 과거 시험을 치르기 위해 광저우로 향했지만 결과는 낙방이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고향으로 돌아가 교사로 일하며 돈을 모았고 22세가 되어서야 다시 광저우로 갈 수 있었죠. 두 번째 시도 역시 실패로 끝났습니다. 꿈이 또다시 무너진 홍수전이었지만 이때 그의 인생을 바꿀 만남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광저우에서 미국에서 온 개신교 선교사 에드윈 스틴티스를 만났던 거죠. 스티븐스로부터 시대를 권면하는 좋은 말씀이라는 기독교 소책자를 받았지만 그때는 별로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1837년 홍수전은 세 번째 도전에 나섰지만 또다시 낙방했습니다. 이때 그의 정신적 충격은 이루 말할 수 없었어요. 극심한 스트레스와 절망감에 완전히 정신적 붕괴를 겪었죠. 며칠 동안 고열에 시달리며 의식을 잃고 누워 있었는데 이때 신비로운 환상을 보게 됩니다. 하늘나라에서 한 노인이 나타나 자신을 아버지라고 불렀고 또 다른 중년 남성은 형이라고 했습니다. 천상의 아버지는 홍수전에게 칼과 금인을 주면서 악한 영들과 싸우라고 명령했죠. 홍수전은 천상의 형과 함께 악마들을 무찔렀고 심지어 공자가 중국을 잘못된 길로 이끈 죄로 처벌받는 모습까지 봤습니다.
1843년 갑자기 활력을 되찾고 네 번째 과거 시험에 도전했지만 이것도 실패했습니다. 절망에 빠진 홍수전에게 친척 하나가 몇 년 전에 받았던 기독교 소책자를 다시 읽어보라고 권했습니다. 놀랍게도 소책자의 내용이 자신이 봤던 환상과 딱 들어맞았어요. 자신이 문자 그대로 하나님의 둘째 아들이자 예수의 동생이라고 믿게 된 거죠. 홍수전은 즉시 행동에 나섰습니다. 집안의 모든 불교와 유교 관련 물건들을 부수고 태워버렸죠. 그리고는 동네를 돌아다니며 자신만의 기독교를 전파하기 시작했습니다. 존경받던 선생님이 갑자기 종교 광신자로 변했으니 이웃들은 달갑지 않게 생각했지만 실제로 많은 추종자들이 생겨나고 있었습니다. 1844년 홍수전과 몇몇 충실한 추종자들은 여러 도시를 돌아다니며 설교했고 그룹은 계속 커져갔습니다. 1847년에는 친구 풍운산과 함께 배상제회라는 종교 조직을 정식으로 설립했죠. 사람들이 이 새로운 운동에 몰려든 이유는 기독교 자체보다는 반정부 메시지 때문이었어요. 홍수전은 현재의 청나라가 악마에 의해 지배받고 있으며 반드시 무너뜨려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모든 재산을 공유하고 평등한 사회를 만들겠다는 약속이었죠. 정부의 억압에 지친 사람들에게는 매우 달콤하게 들렸을 겁니다. 청나라 정부도 상황이 심각해지기 전에 이 종파를 해산시키기로 결심했습니다. 최초의 공개적인 충돌은 남부 광시성에서 일어났습니다. 몇 년간 기근이 지역 농민들을 괴롭히고 있던 곳이었죠. 1850년 청나라 군대가 마을로 진군하여 신도들을 죽이겠다고 위협하자 홍수전은 자신이 천황이 되는 새로운 왕조 태평천국을 선포했습니다. 홍수전은 1만에서 3만 명 사이의 군대를 조직했고 모두 머리에 빨간 천을 둘렀습니다. 1851년 1월 7천 명이 넘는 청나라 군인과 첫 번째 전투를 벌였죠. 이들은 단순한 오합지졸이 아니었어요. 별도의 부대로 조직되어 있었고 지휘관과 장교들의 체계적인 계급 구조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전투가 일진일퇴를 거듭했지만 태평천국이 결정적인 승리를 거뒀습니다. 후퇴하는 척하다가 추격해온 청나라 군인들을 매복 공격으로 무찔렀던 거죠. 결국 청나라 군대가 철수했고 홍수전의 군대는 첫 전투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1000명이 넘는 사상자가 발생한 후 청나라의 반격을 성공적으로 막아낸 셈이었어요. 승리 후 태평천국은 계속 이동했습니다. 도시에서 도시로 행진하자 사람들이 대거 운동에 동참했어요. 마을 전체가 일상을 멈추고 천국에 합류하기 위해 나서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1853년이 되자 군대의 병력 수가 거의 100만 명에 육박했고 3월 6일 새로운 공세를 시작했습니다.
약 75만 명의 태평천국 군대가 난징을 포위했고 8만 명가량의 청나라 군대가 필사적으로 방어했죠. 공성전은 13일간 지속됐는데 이 기간 동안 성벽 아래로 터널을 파서 폭약을 설치했습니다. 모든 준비가 끝나자 폭탄이 터졌고 무너진 성벽으로 태평천국 병사들이 몰려들어가 난징을 함락시켰습니다. 홍수전은 두 개의 새로운 공세를 준비했습니다. 북쪽으로 향하는 북벌과 서쪽으로 향하는 서정이었어요. 북벌은 처음에 베이징 점령을 목표로 했지만 베이징으로 바로 향하는 대신 근처 도시인 텐진을 먼저 공격하기로 결정했어요. 하지만 이것이 실패의 원인이 됐습니다. 텐진은 완강한 요새였고 베이징은 결국 지원군을 모을 충분한 시간을 확보했죠. 북벌은 완전히 실패했지만 서쪽 공세는 조금 더 나았습니다. 수십 개 도시가 함락됐고 수만 명의 청나라 군인이 사망했어요. 태평천국 운동은 이 두 공세 기간 중에 상당히 크게 성장했습니다. 이 시기 홍수전은 태평천국의 스포트라이트에서 물러났습니다. 여전히 최고 지도자였지만 행정과 지휘의 실무는 가장 신뢰하는 장군들에게 맡겼어요. 대신 정복의 보상 중 일부를 누리기로 선택했죠. 하루의 대부분을 수십 명의 여성들과 사치스럽게 보냈고 24시간 내내 운영되는 거대한 개인 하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는 태평천국 기독교에서 성관계가 완전히 금지되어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상당히 위선적이었죠. 부부 사이에서조차 금지되어 있었거든요. 이런 위선은 일부 비판을 불러일으켰는데 가장 큰 비판자는 그의 장군 양수청이었습니다. 홍수전이 침실에서 바쁠 때 행정권을 대부분 맡고 있던 인물이었어요. 양수청은 때때로 자신의 목소리가 신의 목소리라고 주장하며 종종 홍수전의 지도력이나 정책을 비판했습니다. 마치 자신이 그곳의 진짜 주인인 것처럼 행동하기 시작했고 모든 일을 스스로 결정하며 군사 원정을 시작했어요. 결국 홍수전은 이에 질려 1856년 6월 마침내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홍수전은 부하들에게 양수청을 암살하라고 지시했고 그들은 가능한 한 가장 잔혹한 방식으로 이를 실행했습니다. 그의 저택을 습격한 후 집에서 그를 살해하고 도망치는 가족과 하인들까지 죽였어요. 이 과정은 두 달간 지속됐고 결국 5천에서 1만 명이 목숨을 잃었죠. 장군들 사이에 긴장이 고조되기 시작했고 연쇄 암살이 벌어졌습니다. 이 모든 혼란은 나중에 1856년 천경사변으로 알려지게 되었고 그것은 치명적인 실수였습니다. 이제 난징의 모든 사람들에게 이곳이 약속된 이상향이 아니라는 것이 분명해졌어요.
태평천국이 거둔 마지막 승리는 1860년 5월에 이뤄졌는데 7년간 난징을 포위 공격해온 청나라 군대를 마침내 격퇴했을 때였습니다. 이들은 이 추진력을 더 많은 전장으로 옮겨 청나라에서 가장 부유한 장수성과 저장성을 점령했어요. 하지만 행운은 곧 끝날 것이었습니다. 태평천국 반란이 오랫동안 번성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는 청나라 군대가 실제로 다른 동시다발적 반란들과 함께 여러 전쟁을 동시에 벌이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영국과 프랑스 제국에 대한 제2차 아편전쟁도 있었죠. 그런데 그 전쟁이 1860년 10월에 끝났고 이제 청나라는 태평천국에 모든 힘을 집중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제 그들의 대열에는 국제 고문들도 있었어요. 가장 주목할 만한 것은 미국의 프레데릭 워드와 영국의 찰스 고든을 포함한 경험 많은 지휘관들의 지휘 아래 청나라가 잘 훈련된 강력한 세력으로 변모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청나라는 용병 군대를 지휘하는 군벌 증국번도 고용했어요. 1860년 태평천국은 상하이를 공격해 점령했지만 몇 달 후 다시 철수해야 했습니다. 태평천국 사령관 이수성은 10만 명이 넘는 병력을 이끌고 상하이로 돌아와 도시를 되찾기로 결심했어요. 하지만 청나라 측에는 이제 개입하기 시작한 정규 영국군과 프랑스군이 있었습니다. 상하이 전투는 1년 내내 지속됐고 태평천국은 여러 차례 도시를 점령할 뻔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철수를 결정했고 청나라는 거의 동시에 중요한 결정적 승리를 거두었어요. 영국 왕립 해군의 봉쇄로 해안 도시인 안칭을 탈환했고 너무 길고 잔혹한 포위 공격으로 지역 주민들은 대규모 식인 풍습에 의존해야 했습니다. 절망이 커지면서 태평천국은 여러 작은 도시들을 침공해 점령했지만 청나라가 나타나자 곧 잃어버렸어요. 문자 그대로 수십 개의 도시가 재와 잔해로 전락했습니다. 1863년 내내 지도에서 완전히 지워졌어요. 온 마을 사람들이 학살당했고 농장은 불타고 소년들은 징집되어 싸움에 끌려갔습니다. 홍수전의 장군들은 그에게 끔찍한 상황을 알렸지만 그는 하나님께서 해결책을 제공하실 것이라고 주장하며 어떤 행동 방침도 취하기를 거부했어요. 많은 장군들이 결국 청나라에 자수했습니다. 1864년까지 수십 번의 피비린내 나는 전투를 거쳐 중국 전체가 청나라의 손에 넘어갔고 태평천국은 마지막 거점이자 수도인 난징만 남겼어요.
도시가 포위되자 거의 모든 시민이 징집됐고 잔혹한 포위 공격이 시작됐습니다. 질병이 만연했고 기근도 마찬가지였지만 홍수전은 하나님께서 모든 의로운 영혼을 위해 공급하실 것이라고 다시 선언했어요. 불행히도 그가 이해한 만나가 허브로 번역됐기 때문에 그는 먹을 식물을 찾아 밖으로 나가 마당에서 몇 개를 따왔습니다. 그는 모은 잡초를 먹었고 그중 하나가 유독한 것으로 밝혀져 홍수전을 20일 동안 병상에 누워있게 한 후 죽었습니다. 그의 15세 아들이 천국을 맡게 되었지만 홍수전이 죽은 지 며칠 후 청나라 군대가 도시를 휩쓸었어요. 3일 동안 전례 없는 규모의 폭력이 난징을 가득 채웠고 홍수전의 시신은 발굴되고 참수되고 화장된 후 재는 대포에서 폭발했습니다. 1864년 홍수전의 난징 함락으로 태평천국 운동이 끝났지만 일부 태평천국 지도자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집단은 마침내 1871년에 패배했어요. 중국은 수년간의 전쟁으로 완전히 질식했고 식량은 부족했고 전염병이 만연했으며 전쟁 중 생활 조건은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정확한 사망자 수에 관해서는 역사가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은 추정하는 것입니다. 사망자 수가 군인과 민간인을 모두 포함해 2천만에서 3천만 명 사이로 추정돼요. 그 숫자가 정확하다면 태평천국 반란은 제1차 세계대전보다 더 치명적이었습니다. 기근이 얼마나 널리 퍼졌는지 고려하면 총 사망자가 더욱 클 것이라는 제안도 있었어요. 태평천국 반란의 유산은 재앙적인 인명 손실을 제외하고는 청나라 경제에 확실히 영향을 미쳤습니다. 양쯔강 삼각주 지역이 거의 완전히 파괴됐기 때문에 엄청난 타격을 입었어요. 노동력 부족이 극심했고 사람들은 인구를 유지하기 위해 다른 지방에서 이주해야 했습니다. 청나라를 무너뜨리지는 못했지만 태평천국 운동의 노력은 나중에 그들의 운동을 초기 공산주의 시도로 본 마오쩌둥에 의해 칭찬받았어요. 물론 그는 잔혹한 독재자가 되었고 결국 수천만 명의 죽음을 초래했습니다. 대약진 운동 당시 사람들의 죽음과 파괴가 얼마나 컸는지 생각해보면 홍수전이 그 빌어먹을 과거 시험에 떨어졌기 때문이라는 게 놀라울 따름입니다.